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요 지금 폰을 두고 왔어요. 그래서 제 사촌의 아니 고모부 걸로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지금 제가 뭘 하고 있죠.
아, 이거.
바로 스키시에요, 스키시. 얘, 얘 스키시 제 사촌 건데 지금 얘 여기 숨어 있어요.
야, 하지마, 하지마.
안녕. <laughs>
이건 난 다 뺀 거잖아. 아니, 뺀 거 된다. 그거 한 거잖아, 적시면.
이거는 이미 실험해본 거고요. 지금 요 스퀴시를 조각으로 잘랐어요. 안에는 스펀지처럼 요렇게 돼 있고요. 자, 한번 물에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빼고 새로운 물 받아서 이거 해봤더니 아까 거품이 나와요. 한번 보여주세요. 물을 틀어요. 아니야, 좀만 더 틀어.
잠깐만, 수빈아.
이 정도
헹궈, 헹궈, 헹궈.
헹궈?
아.
다 됐어. 나가. <laughs> 음. 자, 이거 물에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래 빠는 것처럼 많이 빨아. 저희가요 아까 이렇게 무슨 거품이 나온다 했잖아요. 이렇게 거품, 거품이 막 나와요.
이걸로 할게, 나는. 에, 야, 이거 거품을 적시면 냄새 나시나. 거품을 적시면 냄새 나시나, 이거.
이렇게 거품이 나와요. 이렇게 계속 빨았거든요. 저희가 아까 전에 영상 찍지 않을 때. 그랬는데 냄새가 거의 사라져요.
야, 그걸 벌써 말하냐?
<laughs> 어차피 냄새도 못 맡을 건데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스퀴시 잘라서 해보세요.
끝에 말하면 되잖아.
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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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음 영상에 얼굴 공개해.
<laughs> 나는 이미 얼-, 얼굴 공개하고 찍거든. 근데 지금 얼굴이 완전 난장판이라서 어차피 카메라도 안 나오고 지금.
어? 나 아까 살짝 반, 거의 반쪽 나왔어.
<laughs> 지금 우리끼리 노는 거 아니라서
아까 여기, 여기에서.
<laughs> 망나니 같아 얼굴이.
아, 니만 망난이야.
거품이 나와요.
니만 망난이야.
아, 난 얼, 머리가 길잖아. 네 남자보다. <laughs>
머리 긴 남자도 있어.
알아. 어제 그 오빠. <laughs>
누구? 몰라, 어디. 잠깐, 나 수건 좀. 내가 또 얼굴 잘 나오게 할 수도 있어.
거품이 나와요. 이것도 거품이 나와요. 짜.
됐지?
자, 응, 그래.
더 넓어졌지?
지금 뭐 안 멈췄는데 저희가 좀만 더 해보고 올게요. 자, 여러분 하고 왔는데요. 이게 소리를 들어보면 자세히 소리가 왜 이런?
수비 방구 소리가 나요.
아니 그 이건 미는 소, 밀어서 그런 거고. 지금 이렇게 거품이 나잖아요. 약간 탄산음료 하면은 막 기포 올라오면서 막 터지잖아요.
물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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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
색깔이 없어졌어요. 여기 여기 이 부분 있죠.
야, 그럼 네가 카메라로 봐서 그런 거야.
아니야, 진짜 여기
어, 나도 없어졌어. 진짜 여기 봐보세요.
없잖아. 이거 없어졌잖아요. 여기 원래 주황색이 요 색깔처럼 여기 주황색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물 위에 요 색깔이 떠다녀요.
어, 우리가 밀어서 그렇잖아, 멍청아.
나 안 밀었는데.
이렇게 밀었잖아, 네가. 이렇게, 이렇게 밀었잖아.
설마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돼? 어.
아우, 다행이야.
여러분, 저희 이 탄으로 해야 돼요. 아니면 이게 저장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못 찍을지도 몰라요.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 너도 안녕. 손 들어. 안녕. <laughs> 어!